최근 독일 막스플랭크 분자세포 생물학 및 유전학 연구소와 일본 실험동물중앙연구소의 연구자들이 원숭이에게 사람의 유전자를 주입해서 신피질을 성장시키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람의 대뇌 표면에는 대뇌피질이라는 신경세포가 있는데 사람의 대뇌피질은 90% 이상 신피질로 되어 있습니다. 신피질은 동물 중에서도 아주 소수에게만 발달한 특이한 뇌 부분인데 인간처럼 극단적으로 높은 신피질 비율을 가진 동물은 없다고 합니다. 침팬지와 같은 영장류와 인간의 유전자는 오직 1.6%의 차이만 존재할 뿐인데 침팬지와 인간의 가장 큰 차이는 이 신피질의 발달에서 온다고 하죠. 다른 영장류는 태어나면서 신피질 발달이 급격히 저조해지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신피질은 인간 특유의 고등 정신활동의 주축이 되는 뇌 부위입니다. 뇌의 해마에 비해 기억들을 더 장기적으로 보관하는 지식의 저장소이기도 하고 인간이 발달시킨 가장 정교한 기술 중 하나인 언어 능력과 추론 능력의 원천이기도 하죠. 이 신피질을 어마어마하게 커지게 만든 건 단 하나의 유전자였습니다. 바로 ARHGAP11B라는 유전자입니다. 2015년 독일 막스 플랑크의 연구소에서 연구했던 이 유전자는 오직 인간에게만 존재하며 다른 동물에게 주입했을 때 신피질이 급격히 성장하고 뇌에 인간의 뇌처럼 주름이 생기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실험에서는 원숭이의 수정란에 이 ARHGAP11B를 주입해버린 것이죠. 이 유전자는 원래 대부분의 동물들에게서 발견되는 ARHGAP11A 유전자의 변형인데요. 이것이 변이되어 현생 인류만이 가진 유전자가 된 건 약 500만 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전자에 또 한 번 변이가 일어납니다. 염기서열 중 단 한 부분이 바뀐 것입니다. 유전자에 결코 희귀하지 않은 흔한 변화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변화가 엄청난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DNA에 담겨있는 유전 정보는 RNA로 전달되고 RNA는 그걸 단백질 합성이 일어나는 부분에 전달하는데 이 변화로 인해 RNA가 DNA의 유전 정보를 읽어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뒤바뀌었고 그 덕분에 현생 인류의 뇌가 급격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47개의 아미노산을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류의 운명을 180도 바꿨을 것입니다. 이 변이가 일어났던 기원전 150만 년에서 50만 년 전은 바로 현생 인류인 호모 사피엔스의 직계 조상이라 할 수 있는 호모 하빌리스와 호모 에렉투스가 나타난 시기입니다. 독일 막스플랭크 연구소의 실험자들은 과거 생쥐에게 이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것이 정확히 어떤 원리로 현생 인류와 같은 신피질의 발달을 일으키는지 정확히 알고 싶어 했죠. 그래서 마모셋 원숭이의 수정란에 이 유전자를 주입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원숭이의 태아에서 진짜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거죠. 신피질의 두께나 뇌 주름 같은 것이 사람의 태아 수준으로 엄청 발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사람처럼 발달한 뇌를 가진 원숭이가 태어나면 그 뒤는 실험실에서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잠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윤리적 문제 때문에 이 유전자에 대한 연구는 원숭이의 태아 상태에서 멈추는 것으로 결정하고 결국 태아를 중절시키게 되죠. 영장류가 어떻게 사람처럼 고등적인 뇌를 가지도록 진화할 수 있는지 실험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1년 전인 2019년에는 중국의 실험실에서도 붉은 털 원숭이의 뇌에 유전자 MCPH1을 주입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유전자는 초기 뇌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비록 이 유전자가 주입된 원숭이들의 뇌 크기에는 변화가 없었지만 단기 기억력과 반응 속도에서 더 높은 능력을 발휘했다고 합니다. 이 실험 과정에서 윤리적 비판이 일자 인간과 원숭이는 다른 종이라며 비판을 일축했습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연구실에서 미니 뇌를 배양할 수 있게 됐는데요. 2019년 초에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이 자란 지 13주 정도 되는 태아와 비슷한 수준의 뇌를 배양했었다고 합니다. 완두콩만큼이나 작지만 이 인공적으로 배양된 뇌에서 뇌파가 검출되기도 했는데, 뇌파가 검출됐다는 건 뇌가 활동하고 있었다는 걸 암시하는 것입니다. 실험자들은 마모셋 원숭이의 태아를 중절했지만 그 뇌도 분명 활동을 하고 있었을 것이고 의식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그 원숭이가 중절된 건 태어나기 단 50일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만약 사람의 뇌를 가진 마모셋 원숭이가 태어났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인간도 원숭이도 아닌 그 생명체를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그 생명체가 만약 인간처럼 살 수 있을 정도의 지적 수준을 가지고 있다면 인간 사회에 편입시켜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와 비슷한 사고력을 지녔음에도 어둡고 비좁은 실험실에서 평생을 고통 속에 살도록 내버려 두어야 할까요? 이런 종류의 실험들의 목적은 명목적으로는 인류와 다른 종 간의 차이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목적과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유전자를 조작하는 것으로 뇌의 지적 능력을 향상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벌써 인공적으로 지능을 만들어내고 그 지능의 도움을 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유전자 조작만으로 아인슈타인이나 폰 노이만과 같은 천재적인 두뇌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지 못하도록 막을 윤리적인 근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인간의 신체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약물에 대한 개발은 명목적으로는 질병의 치료와 같은 목적으로 이루어졌었죠. ADHD 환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리탈린은 지금은 시험 공부를 할 때 고도의 집중력을 가져다주는 마법의 알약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리탈린 이외에도 항우울제 같은 약물도 결국은 뇌에서 일어나는 화학작용을 이리저리 조작함으로써 우울한 감정을 덜 느끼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벌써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뇌를 입맛대로 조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유전자 조작으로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게 아인슈타인과 같은 두뇌를 선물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어떨까요? 처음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고 반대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선물을 받은 몇몇 자녀들이 다른 자녀들을 압도하고 좋은 직장을 독점하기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뇌의 능력 향상과 같은 일들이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는 일처럼 흔하고 쉽게 가능하다면요. 일단 그런 기술이 생긴다면 그 기술은 어떻게든 활용될 겁니다. 그 기술을 거부하거나 그 기술을 적용받지 못하는 계층은 곧 도태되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인류 전체가 놀라운 지적 능력을 가지는 걸 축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기술을 다른 모든 동물들에게 적용시킨다면요? 우린 그럼 그 동물들을 어떤 방식으로 대해야 할까요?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식민 지배보다도 가혹했던 가축과 착취의 역사를 인간들은 동물들에게 어떻게 이해시켜야 할까요?